안녕하세요. 헬스 뷰티 유튜버 현태입니다. 오늘은 운동을 하시면서 등드름이 나시는 분들을 위해서 등드름 없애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또한 등드름이 있었던 시절이 있습니다. 저는 그때 당시에 뭣도 모르고 피부과 가서 이백만 원을 결제했어요. 예. 등드름을 없애려고 등드름 스케일링 플러스 레이저 치료를 받습니다. 근데 효과가 별로 없었어요. 어, 지금 생각해보면은 돈이 정말 아깝습니다. 예, 그냥 호구 당한 거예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호구 당하지 말라고 제가 가성비로 등드름 없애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등드름이 많이 있으신 분들은 여드름약을 필수적으로 복용하셔야 됩니다. 뭐 로아큐탄, 뭐 이소티논, 아큐네탄 요런 것도 있거든요. 예, 피지 조절제 이거 참아서 먹으면 돼요. 그리고 바른 약도 발라주면 훨씬 효과가 좋은데, 바른 연고는 제가 딱 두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에피듀오겔, 듀악겔, 이건 충분합니다. 이 약을 짧게 설명하자면은 에피듀오겔은 이제 좁쌀과 화농성 같이 잡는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듀악겔은 화농성 플러스 항생제야. 어. 그러니까 이제 듀악겔은 좀 큰 여드름, 빨간색 화농성 여드름 큰 것들 있잖아. 그런 거를 조질 때 아주 좋고, 에피듀오겔은 좁쌀과 화농성 둘 다 조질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기호에 따라서 쓰면 돼요, 이거는. 예. 보통은요, 제가 말씀드린 약을 먹거나 바르면은 다 없어지긴 하거든요. 근데 계속 나는 사람들이 있어. 나처럼. 어, 저 같은 경우에 내성이 생겨가지고 약이 들어맞지가 않아. 어, 그래서 이럴 때는 바디워시를 바꿔줘야 돼요, 여러분들. 어, 일반 바디워시를 썼다? 그럼 바꿔주고 약간 등드름 전용으로 나온 바디워시가 있어요. 어, 아크네 시카케어 이런 것들이 있어. 어, 그냥 네이버에 아크네 시카케어 뭐 바디워시 쳐봐. 아, 그럼 나오거든요. 그거 아무나 쓰면 돼요. 그게 확실히 효과 있었어, 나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샤워 타월을 여러분들 최소 한 달에 한 번씩 바꿔줘야 돼. 샤워 타월이 세균이 많이 쌓이거든. 그래서 이거를 주기적으로 바꿔주는 게 좀 중요해. 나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달에 한 번씩 바꾸는 것 같아. 어, 빠르면은 뭐 삼 주에 한 번. 그래서 샤워 타월을 또 자주 바꿔줘라. 이렇게 해도 이제 여드름이 또 난다, 등드름이 또 난다 이러면은 마지막 방법이 있어. 바로 태닝이야. 사실 태닝만 하면은 다 사라지긴 해, 웬만한 것들은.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태닝으로 다 죽여버린 케이스거든. 어, 나는 이미 약도 안 맞고 이제 바디워시를 해도 사라지긴 하는데 그걸로 좀 부족했어. 어, 그래서 태닝을 마지막 최후에 보냈단 말이야. 나도 예전에 한번 들었거든. 태닝을 하면은 여드름이 없어지고 여드름 자국들이 사라진다. 얼핏 들어가지고 이게 정말 맞을까? 그러니까 내 몸에 한번 실험해본 거지. 근데 진짜 여드름이 없어지고 여드름 자국이 다 이제 사라지더라고. 어, 사실 사라지는 건 아니고 여드름 자국은 이제 안 보이게 되는 거지. 태닝을 하면서 이제 몸이 깜깜해지니까 이제 안 보이는 거야, 자국들이. 그러니까 일종의 보호색을 띠는 거지. 어. 근데 여드름은 확실히 사라지더라고. 어. 그래서 진짜 등드름이 안 사라진다 이런 분들은 최후의 보루로 태닝을 해봐. 어, 태닝을 최소 이십 회, 어, 아니면 삼십 회 정도 해주면은 사라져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등드름이 심하다 이런 분들은 마지막 최후의 보루로 태닝을 한번 해보세요. 예, 정말 효과 좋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들이 등드름이 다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